전기차 태죠. 태죠 태.
테슬라가 드디어 서비스 문제를 해결한다고요? 이게 진짜 game changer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핫한 테슬라 소식 들고 왔습니다. 혹시 테슬라 오너분들 계시나요? 손. 아니면은 테슬라 사고 싶어서 영상 보고 계신 분들도 손. 오늘 제가 가져온 소식은 정말 테슬라 오너들한테는 희소식이에요. 왜냐하면 그동안 테슬라의 아킬레스건이라고 불렸던 바로 그 서비스 문제를 해결할 새로운 솔루션이 나왔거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테슬라는 정말 대단한 회사죠. 전기차 혁신을 이끌고 자율주행 기술로 미래를 바꾸고 있고 일론 머스크라는 천재 씨이오까지 있잖아요. 그런데 딱 하나 오너들이 항상 불만을 토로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바로 서비스. 테슬라는 대부분의 서비스를 자체 서비스 센터에서 처리해요. 이건 사실 장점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다른 브랜드처럼 딜러를 거치지 않고 직접 관리하니까 품질 관리가 더 쉽거든요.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었어요. 문제는 뭐냐면 어떤 지역은 서비스 센터가 많고 어떤 지역은 정말 적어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워낙 땅이 넓다 보니까 어떤 오너들은 서비스 받으려면 몇 시간을 운전해서 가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 예약 잡기도 힘들고 대기 시간도 엄청 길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바로 소통의 문제. 고객이 이건 명백히 warranty case인데요 라고 하면 서비스 센터에서는 아니에요, 이건 유상수리에요 라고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실제로 최근에 엑스에 올라온 사례를 보면 한 오너가 리콜이 발생한 후에 배터리 실이 고장났는데 테슬라 보험이랑 서비스 센터 둘 다 도움을 주지 않았대요. 그래서 결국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직접 나서서 해결해줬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아, 잠깐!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시나요? 그럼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테슬라 관련 최신 소식을 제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다른 오너가 테슬라야, 고객과 서비스 센터 간의 소통 프로세스를 더 간소화시켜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제안했어요. 정말 합리적인 의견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테슬라가 이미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었어요. 라지 제가나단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테슬라의 아이티 에이아이 인프라, 앱 정보 보안, 그리고 차량 서비스 운영 담당 부사장이거든요. 제목만 봐도 엄청 바쁘실 것 같죠? 이분이 테슬라가 이미 몇 개의 서비스 센터에서 작은 파일럿 프로그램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흥미로운 소식 알려줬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럼 이 파일럿 프로그램이 뭔지 궁금하시죠? 간단해요. 테슬라가 이제 지역별, 권역별 리더들의 연락처 정보를 고객들에게 공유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고객들이 warranty claim에 동의하지 않거나 수리 견적이 갑자기 바뀌거나 아니면 초기 진단 결과에 불만이 있을 때 직접 상급자에게 연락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정말 혁신적이에요. 기존에는 서비스 센터 직원이 안 된다고 하면 그걸로 끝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잠깐 이거 좀 이상한데 상급자랑 한번 얘기해 볼게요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제가나단 부사장은 현재 일부 지역에서만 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남용 방지 시스템을 구축한 후에 모든 지역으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남용 방지 시스템이라는 게 뭘까요? 아마도 정말 정당한 불만이나 문의만 상급자에게 전달되도록 하는 필터링 시스템 같은 걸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사소한 불만까지 다 상급자에게 올라가면 그분들이 진짜 중요한 일을 못하게 되잖아요. 이런 시스템이 정말 필요했던 이유가 뭘까요? 서비스와 고객 간의 의견 차이는 정말 흔하게 발생해요. 특히 서비스 센터의 제안이 고객의 생각과 다를 때 말이죠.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고객이 내 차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이거 명백히 제조상 결함 같은데요? 라고 하면 서비스 센터에선 아니에요, 정상 작동음입니다. 또는 이건 소모품이라서 유상 교체해야 해요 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warranty claim 같은 건 사실 해석의 여지가 별로 없어요. 결함이면 수리해줘야 하는 거고 정상이면 안 해주는 거고. 그런데 만약 서비스 측에서 잘못 판단했다면 고객이 간단한 메시지 하나만 보내도 문제가 해결될 수 있었던 거죠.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사례도 그런 경우였어요. 여러분, 저는 이 변화가 테슬라 서비스 부문에 정말 큰 개선을 가져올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동안 서비스 센터 직원과 고객 사이에 막혀있던 벽을 허물어주는 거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는 서비스 센터 직원이 안 된다고 하면 고객은 정말 답답했을 거예요. 분명히 내가 맞는 것 같은데 어떻게 어디에 어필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 라는 느낌이었겠죠. 그런데 이제는 음 그럼 상급자, 초가
분과 한번 얘기해 볼게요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정말 고객 만족도를 크게 높일 수 있는 변화라고 생각해요. 특히 테슬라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에서는 고객 서비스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차값도 비싸고 브랜드에 대한 기대도 높으니까요. 그런데 서비스에서 불만을 느끼면은 브랜드 이미지 전체가 나빠질 수 있어요. 실제로 테슬라 오너들 커뮤니티에 가보면 차 자체에 대한 만족도는 엄청 높아요. 운전하는 재미가 정말 대단하다, 가속력이 미쳤다, 자율주행 기능이 신기하다, 이런 얘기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서비스 얘기만 나오면 분위기가 확 바뀌어요. 서비스 센터에서 이상하게 말하더라, 수리비가 너무 비싸다, 예약 잡기가 너무 어렵다, 이런 불만들이 쏟아져 나와요. 그래서 테슬라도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차를 만들어도 서비스가 엉망이면 고객들이 떠날 수밖에 없으니까요. 또 하나 재미있는 점은 이런 개선이 테슬라의 전체적인 사업 전략과도 맞아떨어진다는 거예요. 테슬라는 기본적으로 고객과의 직접적인 관계를 중시하는 회사거든요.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들처럼 딜러를 통하지 않고 직접 고객에게 판매하고 서비스도 제공하죠. 그런 철학에서 보면은 고객의 목소리를 더 직접적으로 듣고 더 빠르게 대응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당연한 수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아이와 아이티 인프라를 담당하는 부사장이 이런 발표를 했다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아마도 이런 소통 시스템도 에이아이나 자동화 기술을 활용해서 더 효율적으로 만들 계획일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고객의 불만이 들어왔을 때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분류해서 정말 상급자의 개입이 필요한 케이스만 걸러내는 시스템을 만들 수도 있겠죠. 아니면 고객의 과거 서비스 히스토리를 바탕으로 더 정확한 판단을 도와주는 시스템도 가능하고요. 여러분, 혹시 테슬라 오너시라면 이 소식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서비스 경험담도 들려주세요. 좋았던 경험이든 아쉬웠던 경험이든 모두 환영이에요. 그리고 테슬라 사려고 고민 중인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그동안 서비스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이 있다면 이제 조금 더 안심하고 구매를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아직 파일럿 프로그램이라서 모든 지역에서 바로 이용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테슬라가 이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앞으로 이 시스템이 얼마나 제격에 가다 빨리 전체 지역으로 확대될지, 그리고 실제로 고객 만족도 개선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여러분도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바로바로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laughs> 아, 그리고 이런 테슬라 관련 소식들이 계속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재미있는 소식 들고 올게요. 안녕!
Step on the battlefield, the spark. We're charging forward, lighting the dark. Tech and Tesla, we're leading the way. Innovate tomorrow, starting today. Tesla Tech, we're on the go. Innovation power, watch us glow. Racing to the future fast, making moments that will last. Wires humming, gears in sync, pushing limits on the brink. Electric minds with hearts on fire, reaching higher, aiming higher. Tesla Tech, we're on the go. Innovation power, watch us glow. Racing to the future fast, making moments that will last. Wires humming, gears in sync, pushing limits on the brink. Electric minds with hearts on fire, reaching higher, aiming higher. Tesla Tech, we're on the go. Innovation power, watch us glow. Racing to the future fast, making moments that will last. Grids alive.